샬롬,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내동장로교회 이필호 목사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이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표준 새번역 성경으로 제가 하나님 말씀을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거짓을 버리고 각각 자기 이웃과 더불어 참된 말을 하십시오. 그것은 우리가 서로 한 몸의 지체들이기 때문입니다. 화를 내더라도 죄는 짓지 마십시오. 해가 지도록 노여움을 풀고 잊지 마십시오. 악마에게 틈을 주지 마십시오. 도둑질을 하는 사람은 다시는 도둑질을 하지 말고 수고를 하여 제 손으로 떳떳하게 벌이를 하십시오. 그리하여 오히려 궁핍한 사람들에게 나눠줄 것이 있도록 하십시오. 나쁜 말은 입 밖에 내지 말고 덕을 세우는 데 필요한 말이 있으면 적절한 때에 해서 듣는 사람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십시오. 하나님의 성령을 슬프게 하지 마십시오. 성령 안에서 여러분은 구속의 날을 대비해서 인치심을 받았습니다. 모든 악독과 걱정과 분노와 소란과 욕설은 모든 악의와 함께 내버리십시오. 서로 친절하며 불쌍히 여기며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을 용서하신 것 같이 서로 용서하십시오. 오늘 거룩하고 복된 주일, 이 말씀을 가슴속 깊이 새기며 한 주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도 거룩하고 복된 주일 되시길 소망합니다.